어머님의 말씀 안 듣고 머리 긴 채로 명동 나갔죠. 내 머리가 유난히 멋있는지 모두들 나만 쳐다봐. 바로 그때 이거 참 큰일 났군요. 아저씨가 오라고 해요. 웬일인가 하여 따라갔더니 작두만한 가위로 내 머리 싹둑. 어머님의 말씀 안 듣고 짧은 치마 입고 명동 나갔죠. 내 치마가 유난히 멋있는지 모두들 나만 쳐다봐. 바로 그때 이거 참 큰일 났군요. 아저씨가 오라고 해요. 웬일인가 하여 따라갔더니 그 다음은 말 안 할래요. 여러분도 이런 복병 당하지 말고 어서 머리 깎으세요. 여러분도 이런 복일 당하지 말고 어서 긴 치마 입으세요.
김치마 입었어, 김치마 입었어. 김치마 입었어. 여가 문제, 여가 문제야.
어머님의 말씀 안 듣고 코털 긴 채로 명동 나갔죠. 내 코털이 유난히 멋있는지 모두들 나만 쳐다봐. 바로 그때 이거 참 큰일 났군요. 아저씨가 오라고 해요. 웬일인가 하여 따라갔더니 이발소에 끌려가 내 콜떡 싹둑. 여러분도 이런 봉변 당하지 말고 어서 코털 깎으세요. 여러분도 이런 큰일 당하지 말고 어서 코털 자르세요.